나대로tv yeah. 내 멋대로 내 맘대로 막 만드는 방송 나대로tv 시작합니다. 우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대로tv 나대로입니다. 네, 제가 드디어 이 유튜버의 세상에 드디어 입성을 했습니다. 우후. <laughs> 제가 드디어 나대로TV를 만들고 이제 방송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선택이었어요. 쉽지 않은 선택이었고요. 처음엔 그냥 뭐 너무 유튜브를 제가 자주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너무 보다 보니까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아주 거기에 빠져 있는 제 모습을 보고 나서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왜 나는 못 만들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다가 저도 한번 도전해보자. 너무 쉽게 생각했죠. 지금 후회가 아주 막심합니다. 굉장히 어렵네요. 하지만 한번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과 여건 속에서 한번 여러분과 함께 재밌는 방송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든지 이제 어디 가면 다 신고식이 있죠. 그래서 오늘 신고식답게 또 저만의 또 <laughs> 방법으로 신고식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멀고 먼 앨라배마 나의 고향은 그곳, 밴조를 메고 나는 너를 찾아왔노라. 떠나온 고향 하늘가의 구름은 일어 비끼는 저녁 햇살 그윽하게 비치네. 오수재 너희 노래 부르자, 멀고 먼 앨라배마 나의 고향은 그곳. 이거 뭔지 아시겠죠? 네, 이거 하모니카입니다. 하모니커. 네, 하모니커. 하모니커 잘 불 줄 아세요? 저는 아마 중학교 때 한번 배워보고서는 배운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갖고 있는 짧은 재주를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살짝 침이 있어야 되거든요. 좀 지저분해도 이해해 주세요. 자, 한 곡 들려드릴 건데요. 오수제너라는 노래입니다. 네, 미국 민요인가요? 그렇죠? 네, 한번 연주해 볼게요.
<laughs> 네, 아우, 잘하지 않습니까? <laughs> 좀 틀리긴 했지만. 자, 그런데 이렇게 너무 흔한 뭐 연주였다면 하모니카 잘 부르시는 분 얼마나 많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이걸 들려드린 이유는 요거 뭔지 아시겠어요? 자, 요것도 하모니카입니다. 상표가 나왔나요? <laughs> 상표가 나오면 안 되나요? 자, 아무튼 자, 그래서 요 소리가 납니다. 자, 요 하모니카로 똑같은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연주해 보겠습니다. 나 혼자 만족해. <laughs> 네, 이렇게 오수제너 노래를 한번 하모니카, 네, 연주를 해봤습니다. 이제 신고식 이렇게 짧게 끝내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그냥 뭐 어떤 얘기 할 건지 잠깐 얘기 들어보면 뭐 솔직히 대단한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 이런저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영화 그 아카데미, 예, 오스카상 4관왕을 받았던 영화 기생충. 지금 뭐 재개봉한 극장도 다시 생기고 뭐 여러 이슈가 되고 있죠. 아직까지도 이슈가 되고 있죠. 네. 그런데 저도 이제 기생충을 봤습니다. 봤는데 뭐 여러 이야기가 있죠. 무슨 상류층의 사람들과 뭐 좀 잘 못 사는 사람들의 이런 계층 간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한번 말하고 싶었다, 이런 게 가장 이슈가 되고, 뭐 최근에는 그 반지하가 또 뭐 이슈가 돼서 방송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저는 그거 말고 조금 다른 제가 유심 있게 봤던 측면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게 뭐냐 하면 개봉 초기 때 보면 그쵸. 우리나라에서 개봉을 하고 우리나라에서 뭐 우리나라 영화제에서 상을 받고 하는 걸 보면 상대적으로 미국에서 사람들이 이 정도 좋아할 정도의 영화였어? 뭐 이런 느낌 들었어요. 당연히 흥행은 했지만 이렇게 막 열광하고 일할 영화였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왜 미국인들이 좋아했을까? 그런 이유를 좀 살펴보다가 여기서 다루는 컨텐츠가 이유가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사실은 뭐 봉준호 감독은 살인의 추억 때부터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예, 감독님이고 또 최애하는 감독님입니다. 살인의 추억을 극장 가서 혼자 봤었어요. 거의 끝물이에요. 예, 극장 문 닫기 전에 끝물에 갔을 때 정말 그때 아주 인상적으로 봐서 그때부터 봉준호 감독님 영화는 웬만하면 다 보고 싶으면 다 봤었는데요. 이번에 뭐 앞전에 만들었던 영화들이 옥자라든지 뭐 설국열차라든지 이런 영화가 아무래도 조금 더 외국인들하고 작업도 많이 해보고 또 그런 경험들이 통해서 조금 더 모르겠어요. 시나리오에 그런 부분들이 반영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유심 있게 봤던 거는 시나리오상 그 영화상에 나오는 컨텐츠가 미국인들이 조금 더 친근감 있게 와닿을 수 있는, 공감 갈 수 있는 것들이지 않는가 생각이 잠깐 들었어요. 뭐 억지일 수는 있습니다. 그냥 저만의 주장이에요. 자, 일단 첫 번째 보면 뭐냐 하면, 우선 첫 번째 보면 와이파이가 나와요. 와이파이, 그죠? 네. 이거 스폰가? <laughs> 아무튼 뭐 예고편도 많이 나오고 이제 뭐 극장에도 거의 문 닫았으니까 그냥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첫 장면에서 와이파이 비밀번호 안 잡힌다고, 그죠? 외국인들도 우리나라 같은데 여행을 오거나 하면 가장 민감한 게 이제 와이파이 잡히냐 안 잡히느냐, 또 우리나라 와서 여기저기가 다 와이파이가 너무 무료로 잘 잡히니까 좋다는 말 많이 하잖아요. 일단 와이파이랑 컨텐츠를 다뤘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뭐가 나오죠? 피자 박스, 유튜브 동영상, 네, 빨리 접는 거 그거 나오죠. 뭐 뉴스에서도 나오더라고요. 뭐 또 그 영상들이 또 재조명됐다고. 그 다음에 제가 또 봤던 건 뭐냐면, 아들하고 딸이 과외 선생님으로 가는데 그 아들하고 딸이 한국 이름을 안 쓰죠. 예, 캘빈 선생님하고 제시카 선생님이죠. 예. 일단은 거기서도 선생님들이, 과외 선생님이 영어 이름을 씁니다. 네, 그러면서 예, 제시카 선생님이 어디 나왔죠? 예? <laughs> 그죠? 예, 일리노이, 예, 일리노이 주립대학을 나왔다고 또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봤던 건 뭐였냐면요. 우선은 인디언 복장이 예고편에도 나오죠. 송강호 씨가 보면은 인디언, 예, 이걸 뭐라 그러는지 명칭은 모르지만 머리에 쓰고 있는 거 나오고요. 그 다음에 화살도 나오죠. 예, 인디언과 관련됐으니까. 그리고 거기서 뭐 컵스카우트, 네, 컵스카웃에 가입을 했다 그래서 이런 보이스카우트 같은 것도 나오고요. 그다음에 거기에 나중에 이제 모스부호, 그 나중에 뒤에 가서 나온 얘기지만 모스부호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가든 파티, 네, 가든 파티를 하죠. 예, 야외에서 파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 나오는 이제 주류도 양주, 뭐 <laughs> 그리고 와인 이런 것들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컨텐츠들을 다루니까 아무래도 미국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이게 낯설거나 조금 너무 동양적이지 않은, 예, 이미지로 다가올 수도 있었다고 봅니다. 당연히 이제 짜파구리 같은 거는 이제 우리나라 거고 또 우리나라 문화긴 하지만 그런 부분들도 곳곳에 있긴 하지만 그 미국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컨텐츠들 많이 다루지 않았는가. 제가 요즘에 컨텐츠에 관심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곧 뭐 제가 고민하고 있고 또 준비하고 있는 컨텐츠들도 함께 한번 나중에는 또 공개를 해보도록 하고 함께 이야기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기생충이 왜 미국에서 이렇게 대박이 났는지, 예, 그리고 왜 미국 사람들은 기생충에 공감을 했는지. 그러니까 주제가 당연히 민감한 부분이긴 하지만 그 주제를 엮어가는 소재거리들, 컨텐츠가 무엇이었는지, 네, 그런 것들을 함께 한번 제가 이렇게 찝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자, 오늘 나대로TV 첫 시간이었는데요. 그냥 이런 식이에요. 그냥 맨날 대충 적당히 뭐 이렇게 갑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그때 생각났던 것들이나 뭐 알고 있던 것들 뭐 이런 것들 함께 또 이야기해 볼 거고요. 뭐 여러 분야에 대한 이야기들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첫 방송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두 번째 방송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꼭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나대로TV, yeah.